근데 프랑스에서는 그게 꼭 관계를 의미한대요. 저 사람이 나에 대해 얼만큼 알고 있는지, 평상시 어떤 걸 원하는지를 파악하고 있다가 주는 거기 때문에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생일 선물이랑 다름이 없다고 합니다. Bonjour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비앙 신지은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보내는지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크리스마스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솔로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솔로들에게 되게 외로운 축제로 있잖아요.
음.
프랑스에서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커플들에게 좀 초점이 맞춰진 축제인가요? 아니면은 어떤 의미를 갖고?
프랑스에서 크리스마스는 약간 우리나라의 설날이나 추석 같은 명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이에요. 우리나라는 친구들끼리 혹은 연인들끼리 보내잖아요. 프랑스에서는 크리스마스는 반드시 가족과 함께, 그 다음에 오히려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새해를 맞을 때는 그때는 친구들과 함께 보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랑 좀 반대예요. 프랑스에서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십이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한 보름 정도 안에 크리스마스 바캉스를 맞이를 하거든요. 모든 회사든 어디든 공공기관이든 학교든 다 문을 닫고 일을 안 해요. 그 기간 동안. 그래서 아무것도 안 되고 상점들도 이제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정말 그냥 가족들끼리 보내는 명절 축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프랑스에서는 크리스마스 기간에만 먹는 특별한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크리스마스에 먹는 것들 되게 많은데, 우리가 설날에 뭐 떡국 먹고 추석에는 송편을 먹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설날 되면은 가족이 다 모여서 뭐 만두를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는 하듯이 프랑스에서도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음식을 만들어요. 근데 이때 먹는 음식들 보면 우리도 명절 음식은 평상시에는 조금 하기 번거로운 음식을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프랑스에서는 평상시에 먹기 어려운 비싼 음식, 고급 음식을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프랑스 음식을 생각했을 때 가장 많이 떠올리는 거, 푸아그라, 달팽이, 에스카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런 푸아그라나 에스카고 같은 경우에 평상시에 많이 먹는 요리 자체는 솔직히 아니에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푸아그라나 에스카고 외에도 프랑스에서는 굴이나 해산물 되게 비싼 편이거든요. 우리나라 굴 되게 싸서 외국인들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굴을 평상시에 먹기 힘들고 또 겨울이 제철이기도 하니까 굴 요리나 해산물 요리 되게 많이 먹는 편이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반드시 먹는 디저트가 있어요. Bûche de Noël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크리스마스 되면은 파는 빵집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이름 자체가 통나무 조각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통나무 모양으로 생긴 초코 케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케이크를 크리스마스에 꼭 먹습니다.
프랑스에서 산타클로스랑 선물은 아이들이 어떻게 좀 인지를 하고 있을까요?
프랑스에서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중요한 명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크리스마스 선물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산타클로스에 대한 환상, 우리나라 아이들은 요새 그런 동심이 <laughs> 많이 깨진 것 같긴 하던데 프랑스에서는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한 해에 본인의 행동에 대한 보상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아빠도 이걸 좋은 핑계거리로 삼아가지고 너 이렇게 좀 못되게 굴면은 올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너 선물 안 준다, 이 얘기를 계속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애들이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산타클로스한테 편지를 쓴다고 해요. 거기에다가 착하게 살았으니까 이런 선물 주세요 하고 선물 리스트를 적는다고 해요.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장난감 가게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두꺼운 카탈로그를 많이 뿌린대요. 그러면 애들이 그 카탈로그에서 자기가 갖고 싶은 선물을 오려가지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편지 쓸 때 그걸 오려서 붙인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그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너 편지 보내줄게 하고 애들의 편지를 받아서 우체통에서 넣기도 하고 선물 리스트를 체크를 해서 선물을 해준다고 해요. 애들한테는 일 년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선물 주고받는 행위가 또 아이들 말고 성인들한테도 중요한가요?
크리스마스 선물은 프랑스에서는 성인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연인들 간에나 조금 주고받는 정도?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뭐 크리스마스 선물을 필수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근데 프랑스에서는 그게 꼭 관계를 의미한대요. 저 사람이 나에 대해 얼만큼 알고 있는지, 평상시 어떤 걸 원하는지를 파악하고 있다가 주는 거기 때문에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생일 선물이랑 다름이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가족이 되게 구성원이 많거나 친구가 많거나 할 때는 일일이 다 선물을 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니또 같은 거 하는 것처럼 제비뽑기에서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만 주고 선물 하나씩만 준비해서 이렇게 교환을 하기도 한다고 해요. 요새는 for Christmas라고 해서 for Noël이라고 해서 크리스마스 전에 친구들끼리 크리스마스를 파티를 하는 그런 행사를 갖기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걸 찾았는데 아이들이 크리스마스 선물 어떤 걸 원하는지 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새는 온라인 세상이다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한테 메일 쓸 수 있는 사이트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서 메일을 보내면은 답장도 온다고 해요. 저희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좀 써봤는데 답장을 실제로 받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이트도 있다고 합니다.
진짜 완전 동심 지킴이들이네요.
그쵸. 동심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죠. 그래서 이 동심을 지키기 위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있다는 거를 엄마 아빠가 애들한테 믿게끔 해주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예로 뭐 얘기를 했던 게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집에서 산타 할아버지 흔적 찾기를 한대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일부러 잠깐 외출할 때 아니면 잠자기 전에 트리 옆에다가 쿠키랑 우유 같은 거를 놓고 산타 할아버지가 먹고 갔나 아닌가 나중에 확인하자 뭐 이런 걸 한다던가, 애들 잘 때 일부러 <laughs> 발자국을 이렇게 트리 옆에다가 만들고 소리를 일부러 내고 그렇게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애들한테 진짜 산타는 있다, 착하게 지내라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한테 주거나 어른들한테 선물을 할 거는 어디서 주로 주- 구매를 하나요?
쇼핑몰, 백화점 이런 데 가서 살 수도 있겠죠. 아, 근데 이제 프랑스에서 크리스마스 하면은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Marché de Noël이라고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마켓이에요. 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이 유명한 거는 다 알고 계시지 않나요? 지역마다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는데 여기 가면은 조그만 집 모양의 부스들이 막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보통은 지역 특산물을 많이 팔기도 하고 치즈 팔고 와인 팔고 이런 것도 많고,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장식 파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장난감, 그리고 선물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가지고 선물을 구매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프랑스의 크리스마스 노엘을 어떻게 보내는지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끝에 제가 여러분이 프랑스에 혹시 가시게 된다면 꼭 가보셨으면 하는 그 Marché de Noël 크리스마스 마켓을 몇 군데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Au revoir.